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을 함께 읽어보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제목이 뭐라고 나와 있죠? 십계명 하마알 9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제가 십계명 말씀을 이제 계속 쭉 이어가려고 하는데요. 먼저 하마알이라는 단어가 있죠. 하마알이라는 단어가 어떤 뜻인지 기억 당연히 하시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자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자 가고요. 그 옆에 9라는 숫자는 뭘까요? 십계명의 10가지 계명 중에 오늘은 9번째 계명에 대한 말씀이 진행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은 십계명, 즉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그 십계명의 9번째 시간으로 함께 보내게 됩니다. 앞으로도 몇 번의 시간을 보내게 될 텐데요. 그때그때마다 9번째, 또 8번째, 7번째 쭉 오면서 십계명을 왜 주셨을까? 또 십계명을 통해 내가 얻어가야 될 게 무엇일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하시면서 말씀에 같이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저에게는요, 두 명의 자녀가 있습니다. 윤이레라고 딸이 있고요. 윤이엘이라는 아들이 있습니다. 윤이레는 예수님 하나님의 여호와 이레 할 때 이레고요. 윤이엘이라는 이름은요, 하나님의 향기라는 뜻입니다. 4살 또 3살 된 친구들입니다. 요새 말을요 오물조물하면서 지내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아빠로서 아이들을 바라볼 때 딱 하나밖에 없었어요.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라는 거 딱 하나였어요. 그런데 아이들이 조금씩 크니까 말을 합니다. 또 유튜브를 봅니다. 또 친구들이 뭐 보고 왔대요. 로보카폴리랑 뭐 보고 왔대요. 그럼 자기들도 봐야 되나 봐요. 그래서 틀어드려요. 그래서 같이 보곤 하는데요. 어느 순간에 TV만 계속 보니까 아이들이 바보 상자, 바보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면서 저에게 요즘 이런 고민이 생겼습니다. 어떻게 신앙훈련 시킬까라는 거예요. 4살, 3살한테요. 우리 성도 여러분들께서는 자녀들이나 손주, 손녀들에게 어떤 신앙훈련을 시키셨습니까? 또한 어떤 신앙훈련을 함께하고 계십니까? 저는 그 신앙훈련의 교재를요, 성경에서 찾았고, 성경을 딱 펴게 되면 세 가지가 있죠. 주기도문, 사도신경. 그거부터 일단 시작해야죠. 근데 아이들이 책을 읽을 때 아마 시작할 것 같고요. 또 어떤 걸 또 말씀을 가지고 나눠야 될까 하는 가운데 성경 뒷부분에 보게 되면 십계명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주기도문, 사도신경 외우라고 교육할 것 같지만 십계명만큼은 외우기 사실 쉽지 않죠. 외워도 2000년 전의 계명이라서 오늘날 나름대로 풀어서 설명을 해주기도 해야 됩니다. 잘 풀어서 해줘야 되죠. 어떻게 설명해 줄까라고 이렇게 고민하다가 십계명은 모세와 이스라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마음이자 하나님의 말씀이죠. 묵상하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보내주신 그 십계명의 말씀, 우리 자녀들에게도 하나님이 너를 사랑해, 그래서 이런 말씀들을 10가지를 주셨어 라는 말을 따뜻하고 또한 의미 있게 전하고 싶어서 계속 십계명에 대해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십계명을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울타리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울타리 밖으로 나가면 안 돼. 위험한 게 많아. 나와 함께 가자. 내가 지켜줄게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 이 바로 전 십계명을 보면서 하나님의 울타리라고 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10가지 울타리, 즉 10가지 계명을 주셨죠. 기억나실 분이 아마 계시겠지만 십계명 한번 우리 같이 외워봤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이렇게 한번 얘기를 나눴던 적이 있습니다. 신우이안부 살간도 증탐, 한번 들어보셨죠? 다시죠? 아, 모르겠어요. 자, 이제 한번 좀 복습하면 됩니다. 이제 할 수 있어요. 자, 신, 우, 이, 안부, 살간도, 증탐. 따라해볼까요? 신우이안부, 살간도, 증탐. 무슨 말인가 싶은데 한 가지씩 하면 됩니다. 신, 어떤 거죠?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라는 거죠. 신, 우, 우상을 세우지 말라. 이, 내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지 말라. 안, 뭐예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신우이안, 부, 내 부모를 공경하라. 신우이안부, 살, 살인하지 말라. 간, 도, 도적질하지 말라. 증, 거짓 증거하지 말라. 탐, 탐내지 말라. 벌써 여러분 다 외우셨어요. <laughs> 이렇게 전달하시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10가지 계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울타리라고 했죠. 즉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주신 겁니다. 또한 그들이 울타리 안에서 행복하고 기쁨이 넘치도록 살게 하기 위해서 십계명을 주신 거죠. 그래서 우리는 십계명 지키는 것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나 십계명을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한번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십계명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십계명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십계명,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놀라우신 계획을 아는데 애쓰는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참고로 저는 십계명을 시작할 때는요, 1계명부터 10계명까지 보통 1, 2, 3, 4, 5, 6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데, 저는 이렇게 10번째 계명부터 쭉쭉쭉 와서 첫 번째 계명으로 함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계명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이죠. 신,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라는 것이죠. 말씀을 준비하다 보면 두 번째부터 10번째 계명들이 모두 첫 번째 계명으로 모이는 것을 느끼게 될 때가 오실 거예요. 이처럼 바깥에 자리 잡은 계명부터 천천히 둘러보면서 첫 번째 계명에 가다 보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더 잘 알게 되리라 생각합니다. 먼저 10번째 계명은 탐내지 말라라는 계명이었어요. 4달 전에 말씀 나눴는데 다 기억하시죠? 자, 9번째 계명으로 조금만 복습해 볼게요. 다윗의 탐하는 마음이었습니다. 10번째 계명은 특별해요. 무엇이냐? 10번째 탐하지 말라라는 계명을 어기게 되면요, 6, 7, 8, 9번째 전부 다 어기게 되는 거더라고요. 탐하는 것이요. 그래서 탐하는 마음이 생길 때마다 받은 복을 세어봅시다 라는 말씀을 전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십계명 설교를 준비하면서 많은 성경 인물들을 보게 되는데요, 참 공통된 한 가지를 발견하게 돼요. 한 가지를 어기면 전부 다 어기게 되더라고요. 아, 난 이건 지켜, 이건 안 지켜가 아니라 한 가지를 지키지 않으면 전체가 다 무너지는 것이 바로 십계명이더라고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붙잡고 바로 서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을 하나하나 끝까지 지키는 신앙생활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자, 오늘 9번째 계명입니다. 출애굽기 20장 16절의 말씀인데요. 16절의 말씀을 짧기 때문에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입니다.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말씀의 내용 간단합니다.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라는 계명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자, 나는 거짓말을 안 해봤다. 손 한번 들어볼까요? 나는 거짓말 안 해봤다. 자, 얼른 내릴게요. 자, 나는 거짓말 할지 모른다. 야, 이거 물어보면 안 되죠, 이거. 자, 과연 살아가면서 누가 거짓말을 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저요? 하죠. 있죠. 거짓말을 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살아가다 보면 여러 거짓말이 있어요. 자, 권사님 언제 오세요? 하면 아, 이제 금방 도착할 거예요. 이 금방이 몇 분일까요? 1분일까요? 10분일까요? 한 코리안 타임이라고 하죠. 30분은 봐줘야 된다라는 거 있죠. 어떻게 보면 또 거짓일 수도 있어요. 두 번째로는 이제 중고등학생 여자애들이 하는 말 있죠. 다이어트 내일부터 할 거야. 왜 그 말 할까요? 오늘 먹으려고. <laughs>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 또한 갑자기 모르는 번호로 와서 축하합니다. 어떤 행사에 당첨되셨습니다. 뭐 태국 갈 수 있어요. 라고 하면서 보이스피싱도 있죠. 우린 이러한 거짓 또한 거짓된 이야기 속에 살아가곤 합니다. 또한 어떤 종류의 거짓말이 있죠. 하얀 거짓말이라고 하는 선한 거짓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농담으로 하는 얘기도 있고요. 예의로 하는 거짓말이요. 불가피한 거짓말, 또 이웃을 해하려는 의도, 나쁜 거짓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을 겁니다. 믿을 놈 뭐뭐 없다. 믿을 놈?
하나 없다. 네, 맞아요. 그런 이야기도 있죠. 이런 말을 다 하시는 것처럼 참 거짓 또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기도 하죠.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들으며 나는 진실된 사람인가 아니면 거짓말을 많이 하는 사람인가 잠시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나는 사람을 살리는 말을 많이 하는가 아니면 사람을 어렵게 하는 말을 하는가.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이 아홉 번째 계명을 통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를 알아가며 그 말씀에 반응하는 오늘의 삶의 결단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는가, 사람을 어려운 말을 하는가. 그렇죠? 자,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아홉 번째 말씀이죠. 자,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 보여주시겠어요? 자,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고 한 그 앞에 붙어 있는 단서입니다. 그게 뭐죠? 내 이웃에 대하여라는 부분입니다. 이 말 뜻은요, 이스라엘 그리고 오늘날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보호하는데 아홉 번째 계명이 초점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또한 아홉 번째 계명을 히브리 원문으로 보게 되면요, 법정에서 쓰는 단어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계명은 내 이웃에 대해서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는 것은요, 이웃 간의 대화가 아니라 법정 용어입니다. 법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 즉 재판 과정에서 위증을 하면 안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계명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십계명을 받던 시대에도 공동체를 이루고 살았죠. 그러다 보니 오늘날처럼 시시비비, 민사재판, 형사재판 해야 될 것이 당연히 있었겠죠. 예를 들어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요, 물건을 훔치기도 했을 겁니다. 그때 시시비비를 가리기 위해 그 공동체의 족장, 리더 그룹이 심판을 하게 됩니다. 그때 제일 중요한 근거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증인이었다고 합니다. 증인, 사람이죠. 증인의 증언이라고 합니다. 즉 오늘날과 다르게 사람의 증인, 사람의 증언을 통해서만 판단할 수밖에 없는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증인은요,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사람을 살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므로 위증을 피하기 위해서 모든 재판에서는 2명 이상의 증인이 요구되었다고 합니다. 나봇의 포도원 이야기가 있습니다. 증인, 거짓 증언, 위증으로 인해 발생한 비극적인 구약의 대표적인 사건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열왕기상 21장의 나봇 포도원 이야기입니다. 아합 왕이 사는 궁궐 옆에는 좋은 포도밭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포도밭을 갖고 싶은 아합이 나봇에게 포도밭을 팔라라고 제안을 합니다. 열왕기상 21장 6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왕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왕 이야기했어요. 내 포도원을 내게 주되 돈으로 바꾸거나 내가 좋아하면 그 대신에 포도원을 다른 포도원 너에게 줄게 한즉 그가 대답하기를 내 포도원을 왕에게 주지 아니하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나봇은 아합 왕의 제안에 어떻게 하죠? 거절하죠. 그 이유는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땅이기 때문에 팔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에 왕이 화가 납니다. 궁궐로 돌아갑니다. 말씀을 보게 되면 식음을 전폐하며 누웠다고 합니다. 얼마나 포도원을 갖고 싶었길래 식음을 전폐했을까요? 그때 이제 아내가 당연히 봤겠죠. 아내 이름은 이세벨입니다. 이세벨이 아합 왕의 이야기를 듣고 자, 해결에 나서게 됩니다. 이세벨은 한 통의 밀서를 나봇이 살고 있는 이스라엘 성읍의 지도자에게 보냅니다. 그 내용은 무엇이냐? 두 명의 거짓 증인을 매수하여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라고 고발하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근거로 나봇을 죽여라 라고 이렇게 밀서를 보냅니다. 당시에 왕을 저주하거나 하나님을 저주하면 돌로 쳐서 죽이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런 연유로 그 사람이 죽죠. 그러면 그 사람의 재산은 왕실로 귀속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문제입니다. 이 사건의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아합이었을까요? 이세벨이었을까요? 이스라엘 지도자였을까요? 더 결정적인 사람은요, 바로 두 명의 증인들이었습니다. 신명기 17장 6절에 보면 죽일 자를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언으로 죽일 것이요 한 사람의 증언으로는 죽이지 말 것이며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의 생명은 중요하기 때문에 사형에 해당하는 범죄가 벌어졌더라도 한 사람의 증인으로는 하면 안 된다. 두 사람, 세 사람 이상으로 봐야 된다라고 합니다. 자, 사형 판결이 이루어지면 그 판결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증인이 앞장서서 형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자신의 증언에 책임을 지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더욱 중요한 것은 위증이 나왔다, 사형이다. 그러면 증인한 사람들이 사형당한 겁니다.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 또한 다른 형벌에 의한 형벌이었다, 위증을 했다, 그 형벌 그대로 받겠다고 합니다. 이처럼 증인들의 증언 당시에 매우 중요했고요. 거짓 증거를 엄하게 다스린 시대가 바로 2000년 전, 3000년 전의 시대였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아홉 번째 계명을 주셨을까요? 나봇의 포도원 이야기는 거짓 증언으로 인하여 너희의 이웃을 죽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비극적인 사건이 됩니다. 즉 하나님의 거짓말이 단순한 것이 아니라 거짓말이 너희 이웃을 죽일 수도 있어 라는 것을 강조하시는 것입니다. 사실 구약시대 누가 누구를 죽였다라는 것은 과학적으로 알 수 없습니다. 왜냐? CCTV가 있었겠어요? DNA 분석을 하겠어요? 블랙박스, 핸드폰이 있었겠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구약시대에 알 수 없었죠. 그래서 구약시대에는 생명을 보호하고 이웃을 보호하는 데 있어서 억울하게 죽은 사람들에게 증인들의 증언이 그야말로 정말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증인들의 증언으로 한 사람이 죽고 사는 시대에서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보호하시고자 아홉 번째 계명을 주신 겁니다. 성도 여러분, 거짓 증언을 왜 합니까?
많은 사람들 대부분 10번째 계명처럼 탐하는 마음 때문에, 내 욕심 때문에 나를 위해서 우리는 거짓 증언하게 되죠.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용납하지 않으신 겁니다. 이렇게 백성들이 살아가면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아끼시고 보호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9번째 계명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우리를 보호하기 위함이다라는 것을 깨달아 알길 소망합니다. 그런데 누군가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목사님, 내 욕심을 위해 이웃을 해하는 거짓말 잘못된 거 맞아요. 안 하면 돼요. 그런데 하얀 거짓말이라고 하는 선의의 거짓말도 있잖아요. 다른 사람을 돕는 거짓말은 잘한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 자녀들이나 손주, 손녀들이, 손자, 손녀가 우리 권사님이나 장로님들에게 선의의 거짓말도 죄인가요? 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답해 주실 것 같습니까? 선의의 거짓말 잘못인가요? 죄인가요? 1번, 자, 목사님에게 가서 물어봐. 자, 인터넷에 찾아봐. 세 번째, 기도해보자. 어떻게 얘기하실 겁니까? 선의의 거짓말에 대해 성경은 뭐라고 할지 한번 우리가 자세히 들여다보기를 원합니다. 성경에도 거짓말을 인정하는 부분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성경에 보니까 용인되는 거짓말들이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많더라고요. 대표적인 거짓말이 무엇이냐? 바로 이스라엘 정탐꾼을 숨겨준 라합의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또 두 번째로 유명한 역사적인 거짓말이 있는데 모세가 태어나던 시대에 히브리 산파들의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사내 아이가 태어나거든 다 죽여라 라는 바로의 명령에 사내 아이가 자꾸 태어나자 바로가 어떻게 된 일인지 물어봅니다. 그때 히브리 산파들이 거짓말을 하죠. 히브리 여자들은 워낙 체력들이 좋아서 자기들이 도착하기 전에 애를 낳아버린다고요. 사실 모세 빼놨죠. 중요한 것은 이 성경은 이 두 거짓말을 뭐라고 평가할까요? 하얀 거짓말이라고 하는 선한 거짓말을 한 기생 라합, 히브리 산파들의 거짓말을 성경은 뭐라고 평가하고 있을까요? 제가 찾아보니까 신기하게도요, 이렇게 똑같이 평가를 하더라고요. 기생 라합, 히브리 산파의 거짓말은 전부 믿음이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여기서 생각해 봐야 됩니다. 분명 거짓말을 했는데 그게 어떻게 믿음의 행동이 될 수 있을까라는 부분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그렇게 보면 거짓의 정의를 다시 한 번 더 세워야 되지 않을까 생각도 되더라고요. 오늘 말씀에 비춰본다면 이웃을 해하지 않기 위한 이야기는 가능하더라고요. 오늘 말씀 다시 한 번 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고 앞에 나온 그 단서가 내 이웃에 대하여에 우리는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기억해야 될 부분은 거짓말에 대해 이야기할 때 그것이 사실이냐 아니냐를 우선적으로 기준으로 삼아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생명을 살리느냐 생명을 죽이느냐가 거짓말을 규정하는 제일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기생 라합이나 히브리 산파가 했던 거짓말, 그리고 그 선의의 거짓말이 믿음의 행동으로 칭찬받았던 이유는 하나님 편에서 생명을 살리는 선택이었기 때문에, 이야기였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내가 하는 이야기가 사람을 살리는 경우가 많습니까? 아니면 내가 하는 이야기가 사람들을 어렵게 하는 경우가 많으십니까? 중요한 것은 하나님 편에서 생명을 살리는 말을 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더불어 생명을 살리는 말은요, 믿음으로 칭찬받는 이야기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겠어요? 하나님 편에서 생명을 살리는 말을 합시다. 그것이 믿음으로 칭찬받는 방법이더라고요. 성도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을까요? 교회에서 가장 빨리 퍼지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 교회는 아니지만 옆 동네 이야기인 것 같아요. 자, 어떤 이야기가 빨리 퍼질까요? 1번 성경 말씀 이야기, 2번 은혜로운 이야기, 3번 흉보는 이야기. 몇 번일까요? <laughs> 우리 교회 아니죠? 안타깝게도 다른 교회에서는요, 세 번째 이야기가 가장 빨리 퍼진다고 합니다. 교회에서 말로 인해 은혜로워야 되는데 말로 인해서 상처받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우리 교회는 어떨까요? 말로 인해서 은혜로운 영향력을 있는 성도들이 많을까요? 아니면 말로 인해 상처받는 성도들이 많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홉 번째 계명을 주신 이유는요, 하나님 편에 서서 생명을 살리는 말을, 그리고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합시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에게 생명을 살리는 말을 해라 라고 도전하고 계시는 겁니다. 생명을 살리는 증인이 됩시다. 성도 여러분, 함께 하실 것입니까? 네. 아멘 안 하시면 사람을 죽이는 <laughs> 말을 하시는 거 아니죠? <laughs> 자, 또 마음으로 다 얘기하신 거 다 알아요. 네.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는 말씀은요, 단순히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는 말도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말을 해야 되는가에 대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로 증인에 대한 이야기죠. 증인의 증언이죠. 증인에 대한 이야기는요, 오늘 말씀을 읽었던 십계명의 증인 이야기와 또한 신약 성경에도 증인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구약에서 말하는 증인은 다른 사람의 죄를 드러내기 위한 것이었다면 신약에서 말하는 증인은 부활의 증인이 되라라는 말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너희가 권능을 받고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증인이 되라고 하십니다. 구약의 증인도 맞지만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죠. 너희들이 보고 들은 것을 증거하며 복된 삶을 살라라고 예수님은 이야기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은혜 받은 삶을 고백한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의 증인입니다. 거짓말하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마음속 뜨거운 은혜를 증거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증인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3년 전에요, 증인이라는 영화를 봤었습니다. 한번 보여주겠어요? 뭐 이런 거 있어요. 3년 전에요. 네. 이 영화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느 한 사람이 죽었어요. 근데 그것을 목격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목격한 사람이 증인으로 당연히 서게 됐죠. 그런데 증인의 증언에 따라 한 사람의 죽음이 자살이냐 타살이냐를 가늠하는 중요한 증거가 되는 줄거리였습니다. 영화에는 여러 증인들이 나옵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의 욕심 때문에 사람을 죽입니다. 그러나 자신이 죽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한 사람의 인생을 자살이라는 삶으로 위장시키면서 자신의 돈을 챙기게 되고, 또 어떤 사람은 그로 인해 거짓 증거로 인해 다른 사람 죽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증언으로 인해 살리려고 애쓰는 장면도 나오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아홉 번째 계명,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는 말씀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공동체를 보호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을 사랑하시는 아끼시는 마음인 줄 믿습니다. 또한 선의의 거짓말과 하얀 거짓말도 있습니다. 그것 또한 거짓말은 맞죠. 하지만 다른 사람을 해하고자 하는 말인지, 자기 욕심을 위한 말인지, 다른 사람을 살리고자 하는 말인지 우리는 분별해야 됩니다. 바라기는 기생 라합처럼, 이집트 산파처럼 다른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다른 사람을 살리는 말은 믿음 행동으로 기억됨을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는 팩트체크라는 말도 있고요, 거짓 뉴스라는 말도 있듯이 믿을 사람 하나 없다라는 어떠한 분위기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저 또한 거짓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나의 말이요, 사람을 살리는 말인지 또한 죽이는 말인지, 또한 내 욕심에 의한 책임 없는 말인지, 다른 사람들 세워주고 응원하는 격려하는 말인지 그것을 분별해야 되겠다 싶더라고요. 또 분별하며 사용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성경에는 이런 말씀 나오죠. 말에는 뭐가 있다? 권세가 있다라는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이처럼 저와 여러분의 말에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행동에 주님의 권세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람을 살리는 증인에서 그리스도를 전달하는 그리스도의 증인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뜨거운 마음을 나와 우리 가족, 우리 손주, 손녀들에게 전달하는 그 증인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이 바로 생명을 살리는 일이며 주님의 사랑 안에 있는 말이며 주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성도의 본분이라 믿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성도님께 이렇게 이야기해 볼까요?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합시다 라고 이야기해 볼까요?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합시다. 사실 이 얘기 저한테 해야 되는 말이에요. 누구한테 얘기해요? 윤임 목사야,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해라. 어려운 사람 어렵게 하면 안 되지 않느냐. 이렇게 고백이 되더라고요. 성도 여러분, 하마알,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말씀 시간이 되셨기를 소망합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며 하말, 하나님의 나를 함께 하신 그 마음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사랑하는 새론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